안녕하세요. 공고김샘 김성욱입니다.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건물을 지리조사 도면에 맞게 정위치 편집하시오. 단 제시된 도면의 모든 건물 72개소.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여기 보면은 여기 흰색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건물처럼 생긴 것들, 여기 72개란 얘기입니다. 이 건물은 72개는 일반 주택으로 묘사되어 있음. 지금 현재 이 건물 하나를 눌러보면은 레이어가 B0014112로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 현재 이 오른쪽 참조를 봤을 때 B0014112는 일반 주택인데 지금은 레이어가 다 일반 주택으로 분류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돼 있는 것을 이제 바꿔주란 얘기입니다. 어떻게? 표시된 건물 구분에 맞게 레이어 코드를 변경하세요. 24개. 그 다음에 표시된 주기를 문자로 입력하세요. 13개. 표시된 건물 용도에 맞게 심볼을 블록 참조, 심볼로, 그러니까 심볼을 넣으란 얘기입니다. 심볼을 넣으란 얘기예요. 14개. 이렇게 딱 숫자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숫자를 세어가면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답은 없어요. 그런데 좀 팁을 드리자면은 지금 여기 일반주택 B0014112 그리고 요 빨간색 점이 들어가 있는 게 주택 외 건물입니다. B0014111 그리고 무벽 건물 14116, 그 다음에 가건물 14118. 이 레이어로 이루어진 이 건물, 이 레이어 선의 색깔이 다 지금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match prop을 써서 바꿨을 때 이게 내가 바꾼 건지 아직 바꾸지 않은 것인지 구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일반 주택으로 되어 있는 이것들의 색깔을 일단 먼저 빨간색으로 바꾼 다음에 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니면은 뭐 주택의 건물 B0014111의 색깔을 바꿔준 다음에 그거를 빨간색으로 해도 되고요. 두 번째 방법 한번 해볼까요? 자, LA, 일단 명령어 LA 쳐서, 자, 저는 주택의 건물 B0014111 B0014111의 색깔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B0014112를 빨간색으로 바꿔줄게요. 자, 자, 여기 바뀌시는 거 봤습니까? 예. 주택의 건물인 B0014111로 지정한 레이어의 레이어 색깔은 빨간색으로 이제 표시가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PDF 파일을 펼쳐서 여기 있는 빨간색 점들에 해당하는 건물을 다 빨간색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레이어를 바꿔주면 빨간색으로 바뀌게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B0014112를 B0014112로 바꿔줍니다. 자, 좀 쓸게요. B0014112 이를 B0014111로 바꿔줍니다. 자, 근데 다 바꿔주는 것이 아니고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이 빨간 점, 주택의 건물로 되어 있는 요것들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죠? 여기 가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제 가벽 건물이 될 거고요. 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무벽 건물이 될 것입니다. 아, 가벽 건물이 아니고 가건물이네요. 가건물. 자, 수정하겠습니다. 가로 되어 있는 것은 가건물이고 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무벽 건물입니다. 그것들의 레이어도 바꿔줘야 되는데 일단은 빨간색 점으로 되어 있는 주택의 건물부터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쓰이는 명령어, 자, match prop입니다. Match MA라고 쓰면 돼. 자, MA 치면은 MATCHPROP match prop 명령어가 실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본 객체는 여기 B0014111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바꿀 객체를 선택을 하라고 해요. 아까 요게 주택의 건물 빨간색 점을 좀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하나 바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있죠. 여기 우체국 하나, 여기 둘 쭈루룩 있네요. 둘, 셋, 넷. 요거부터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가랑 우체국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모양, 그 다음에 가랑초등학교, 그 다음에 가랑초등학교 밑에 있는 요것도 초등학교 건물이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여섯, 그 다음에 수야병원 일곱, 그 다음에 농협 가랑지점 여덟, 으뜸약국 9, 가랑주유소 10, 그 다음에 가랑면사무소 11, 해법학원 12, 아담교회 13, 가랑보건소 14, 14개. 그 다음에 가랑공장 이건가요? 네, 맞습니다. 15. 그 다음에 한신빌라 두 동이네요. 16, 17. 그 다음에 해미사 18, 19. 지금 빨간색 점 19개 바꿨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자, 19개. 맞죠? 19개. 해서 19개. B0014111에 해당하는 주택의 건물 19개를 바꿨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19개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건물 만약에 하나, 그 다음에 무벽 건물이 둘, 아니 무벽 가벽 가건물 하나, 무벽 건물 하나, 둘, 셋 하면 총 4개가 되겠죠? 그럼 몇 개라 그랬더라? 24개. 하나가 비네요. 하나가. 아, 예, 가건물이 하나 더 있네요. 아, 그러면은 정리를 해 볼게요. 자, 지금 이 주어진 도면에서는 주택의 건물이 19개고요. 가건물이 2개, 그 다음에 무벽 건물이 3개, 이렇게 해서 총 24개가 되겠죠. 예. 이거는 일반 주택이 아닙니다. 일반 주택이 아닌 요 24개를 각각의 레이어에 맞게 바꿔주는 것이 이번 과제가 되겠습니다. 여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빠질 수도 있고 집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그림 지울게요. 여기서 이제 무벽 건물하고 이제 가건물 남았는데, 무벽 건물하고 가건물 B0014116 이거는 뭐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불안하시면 색깔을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무벽 건물 14116을 찾아서 또 색깔을 바꿔줍니다. 얘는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가건물 14118은 가건물은 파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이건 나중에 하얀색으로 다 바꿔줘야 됩니다. 자, 무벽 건물 노란색, 가건물 파란색으로 바꿨습니다. 똑같아요. 이제 match prop 명령어 써가지고 MATCHPROP match prop 명령을 써가지고 일반 주택을 요걸로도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또 B0014116 이거 3개였죠. 무벽 건물. 그 다음에 B0014118 가건물 2개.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0014116 무벽 건물부터 해볼게요. 무벽 건물. 자, MA match prop 그냥 쓰시면 됩니다. 엔터. 원본 객체는 이게 되겠죠. B0014116. 그러면 바꿔줄 객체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벽 건물은 학교 옆에 하나 있네요. 일단 학교 옆에 하나 있는 거 무벽 건물 바꿔주시고 노란색으로 바뀌었죠. 바뀌었습니다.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축사라고 되어 있는 요 무벽 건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맞죠?
여기 지금 이 파일을 보면은 이 파일이 뭐 완벽한 파일은 아닙니다. 원래 PDF로 주어진 파일을 어떤 프로그램 이용해서 캐드 파일로 바꿨고요. 바꿔 놓으면 색깔만 있지 레이어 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 제가 일일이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런 마크들이 좀 빠져 있네요. 양해 바랍니다. 자, 무벽 건물 둘, 그 다음에 무벽 건물 여기 한신빌라 옆에 있습니다. 한신빌라 옆에 셋, 맞죠? 네, 3개 했습니다. ESC 눌러주시면은 무벽 건물 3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건물 차례입니다. B0014118, B0014118 마찬가지로 MA 써서 가건물에 해당하는 레이어 눌러주시고요. 대상 객체는 가건물을 찾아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여기 제일 왼쪽 위에 있는 건물이 가건물이네요. 하나, 잠시만요. 안 바뀌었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MA 원본 객체 가건물, 그 다음에 대상 객체 바로 가서 클릭. 자, 바뀌었죠? 하나, 그 다음 가건물 요 밑에 있습니다. 제일 밑에 가랑보건소 밑에 있어요. 가랑보건소 밑에 여기 확인 한번 해보시고 두 개 됐습니다. ESC. 자, 이렇게 해서 원래는 일반 주택으로 주어져 있는 모든 원래는 모든 건물이 다 일반 주택으로 주어져 있는데 이것을 주택의 건물 19개, 그 다음에 가건물, 무벽 건물 3개, 그 다음에 가건물 2개로 각각의 레이어를 바꿔줬습니다. 명령어 뭐 썼죠? MA 썼고요. 도면층 특성 관리자 LA 들어가서 바꾸기 전에 색깔을 먼저 지정을 해서 헷갈리지 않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요거는 바로 색깔을 바꿔주지 말고 이제 심볼이랑 글자까지 입력을 해준 다음에 바꿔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자, 이번 수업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